예, 안녕하세요. 아, 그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고양이가 창밖에 던지신 적도 있고, 고양이를 묻으신 적도 있잖아요. 고양이를 던지셨어요?
던지기보다는 고양이를 목에 잡고 창문에 그냥 이렇게 내려놔가지고 한 마리 한 마리 내려놓은 동안 애들이 미안하다, 내 잘못도 크다 이랬는데 처음에는 후회를 많이 했죠.
예, 내려놨어요? 예. 어떤 후회를 하셨어요?
가족같이 키웠던 애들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왜 그랬던 상황인지 막상 이렇게 일이 커질 줄은 몰랐죠.
예, 예, 예. 왜 그랬는지. 예, 예. 아, 일이 커질 줄은 몰랐어요. 근데 고양이를 원룸 이렇게 화단에다가 묻었었잖아요.
네.
혹시 그게 몇 마리 정도 묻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두 마리인데 뭐 전 남자는 저를, 네, 전 남자친구 자기는 두 마리만 알고 있는데 나는 내가 위치를 안다고 하니까 너도 같이 있었잖아 그 말을 해가지고 그 위치를 왜 너는 알고 난 모르냐 그렇게 변명을 드니까 서로 간에 이렇게 의견도 안 맞고.
네. 전 남자친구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네. 네. 음, 음. 근데 땅에서 나온 고양이 사체가 8마리에서 9마리 정도 나왔잖아요.
네, 8마리라고 해요. 네.
그럼 그거에 대해서는?
이게 제가 위치를 다 알고 있으니까 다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네. 얘가 두 마리만 묻었다고 했잖아요.
네, 두 마리를 물었는데 네, 나머지는 이게 위치를 알려드리니까 이게 찾다 보니 같이 이게 이 두 마리는 제가 이렇게 봐서 나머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고 나머지는 제가 위치를 아니까 그쪽이랑 같이 있었으니까 여기한테 얘기를 했죠.
네, 나머지 마리는 어떻게 위치를 알았어요? 나머지를 같이 묻었어요? 네.
아, 내가 위치를 아니까 솔직하게 얘기를 드려서.
네. 네네. 그 땅 속에 묻은 거는 확실하게 묻었어요? 죽어서 묻었어요?
원래 제가 묻었던 고양이들은 죽어서 둔 거고 그때는 좀 형편이 안 좋으니까 밥을 너무 못 먹여서 그리고 요거는 애들이 좀 쪼만하다 보니까 몇 개월도 안 됐으니까 전 남자가 막 수건으로 감싸고 이러다 보니까
밥을 못 먹여서, 그럼 굶어 죽었네. 아, 수건으로 감쌌다고요? 아, 죽어서?
그냥 일반 수건? 그걸로 하다 보니 못 찾아가지고 그냥
그러면 이제 고양이가 죽었잖아요? 그럼 죽은 게 나이가 많아서 죽은 고양이는 없는 거죠?
나이가 많아서 죽은 고양이는 없었고.
어리고 한두 살 이런 애들이 죽을 이유는 없잖아요.
네.
무슨 병이 걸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굶어 죽었네요?
네. 두 마리만 굶어 나머지 애들은 뭐
나머지 애들도 굶어서 죽었는 것 같은데?
저는 뭐 굶어서 죽었다고 하는데 나머지 애들은 뭐 네가 뭐 보일러를 안 틀어줬다, 뭐 밥을 안 줬다 이러는데
굶어 죽었다는 것은 밥을 안 줘서 굶어 죽었다는 거 아닌가요?
어미 때는 밥을 다 주고 주긴 줬어요. 그건 이 위치도 뭐 어떻게 모르고 이름만 알고 이러니까 남자 쪽에서는 그게 의견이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고양이를 밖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 던졌다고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하시던데 맞나요?
현장 입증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던졌다기보다는 저런 원룸 보면은 완전히 1층이면은 계단 내려오는데 창문 이런 데 있잖아요.
1층이어도
그러면 던진 거랑 살포시 놓은 거랑 어떤 차이가 있어요? 만약에 이걸로 비유를 하면 던진 거는 이렇게 이렇게 던진 게 던진 거예요?
네. 네. 그거보다는 약간 이렇게 이게 등,
이렇게 이렇게 뭐 살포시 이렇게?
그러니까 목덜미를 이렇게
이렇게 떨미가 아니고 저는
목덜미 잡았다고 아까
목덜미를 잡고 창문에 살짝 내려놓은 건데 전 남자는 어떻게 방 안에서 던지는 걸 확인을 했었는데,
이렇게. 그 전 남자친구는 혐의가 없다고 입증이 났지 않나요?
예, 이렇게 했었는데 집에서 막 저랑 있을 때 싸울 때는 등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등을 잡고 이렇게 던져버리니까,
전 남자친구가 등뼈를 잡고 던졌다고요?
네, 던진 적이 몇 번 본 적이 있어서.
전 남자친구는 혜림 씨가 고양이를 던진 거를 전 남자친구가 봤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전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전 남자친구는 그냥 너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 게 저희가 저희 두 눈으로 봤고, 근데 혜림 씨가 고양이를 잡고 던졌다고 전 남자친구한테 들었는데, 예.
창문에다가요? 저는 아니 진짜 던졌으면은 애들이 뭐 사고가 났을 건데.
근데 고양이를 왜 그럼 다 버렸어요? 애들도 고양이 다 밖에 버리면 다 다칠 거 아니에요?
원래는 안 하려고 했는데 형편이 또 안 좋고
네. 형편이 안 좋아서. 네. 지금 무슨 일 하세요 혹시?
지금 야간 택배 들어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야간 택배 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에,
저희가 확실하게 알고 싶은 거는 고양이를 지금 묻은 거는 혜림 씨는 2마리만 묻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고양이가 몇 마리 더 묻었어요? 더 묻었죠?
그거 말고는
네. 아,
제가 보이는 그 찾은 두 마리 사체인가? 말고는.
그러니까 제가 알고 싶은 거는 나 전 남자친구가 땅에 묻었다면서요.
네, 그거 말고는, 예.
나머지 7마리를. 9마리 중에 2마리는 혜림 씨가 묻었고 나머지 7마리를 전 남자친구가 묻었다면서요. 그럼 그 7마리를 묻은 거를 어떻게 알고 있어요? 그 장소를 하나하나? 같이 있었어요?
같이 묻은 건 아니고 그때 진수에서 쓴 것처럼 같이 이렇게 들고 있었는데 너도 같이 있었던 의미로.
그러니까 같이 묻은 거죠? 예. 아니 그러니까 같이 있었잖아요, 묻을 때.
예, 예.
그죠? 그냥 같이 묻은 건 아니라고 칩시다. 그래 같이 묻었을 때 옆에는 있었 이 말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장소를 알 거 아니야, 9군데를. 그러면은 혜림 씨도 전 남자친구가 묻던 혜림 씨가 묻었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묻은 장소를 알고 있다는 이유는 혜림 씨도 그 옆에 같이 있었다 이 말씀 아니신가요? 그 말 맞죠?
네.
그리고 고양이가 눈 아까 다친 고양이 그 자두를 처음 봤었을 때 원래 이제 혜림 씨가 고양이를 되게 아끼면서 키우셨다면서요, 형편이 어렵기 전까지는.
근데
그러면은 그 자두를 처음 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 이게 여기 구조됐다고 영상을 하나 보내주시더라고요.
네.
6번인가 영상을 봤어요. 얘가 수연이 맞나?
얘가 딱 똑같은 색깔이어가지고 검은색이다 보니까 흰색은 별로 없고 검은색이다 보니까 어 뭐지? 여러 번 영상을 봤는데 유일하게 수염 긴 애가 다시 제가 이름을 적어놓은 게 있어서 어 애다.
자두인 걸 알았어요. 자두를 처음 봤잖아요.
예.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당장 가서 애한테 미안하다고 아까 사과를 하고,
네. 사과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 영상을 보니까 잘 지냈어? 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혜림 씨가.
네.
네. 그건 어떤 생각으로 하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버리고 나서 미안하니까 애들한테 내가 창문에 버렸으니까 너무 오래 기간 동안 밥도 안 주고 이렇게 돼서 미안하다고 애가 지금 돈도 미안하고
아, 돈이 없어서 미안하고, 그래서 처음 보자마자 하고 싶었던 말이 잘 지냈어?
지금 같이 있으니까 처음에는 막 울더라고요. 지금 다크
다크가 누구죠?
조상이.
머리 쓰다마주니까 처음에 막 엄청 울더라고요. 밤새 잠을 못 자도록 밥이라도 먹였어요. 추루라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처음에는 화장실도 안 갈락하고 물도 안 먹으려고 하니까 한참 밤을 보살피면서 봤죠. 잠을 못 자더라도 다크야 엄마 같이 있자 같이 자자 이랬는데 안 자요. 그래갖고
그러면 그 고양이들한테 미안하잖아요, 사실. 그죠? 맞잖아요. 그 고양이들은 아무 죄가 없잖아요. 혜림 씨가 이제 경제적 자유라는 것이 없는 것도 저도 알 것 같아요. 혜림 씨의 마음을. 경제적 자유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 많은 고양이들을 키우려고 했던 거잖아요. 근데 경제력이 없어서 못 키웠던 거잖아요. 그러면 그 미안한 고양이들을 위해서 하루빨리라도 구출을 하기 위해서라면 혜림 씨의 정말 진실적인 진술이 필요해요. 혜림 씨만 알고 있는 사실이 있잖아요. 우리가 모르는 사실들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고양이들한테 살아생전에 미안했던 것을 빨리 하루빨리 한 마리라도 더 구출을 해서 더 행복하게 더 건강하게 살게 해줄 수 있는 게 지금 혜림 씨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노력이에요. 그죠? 근데 그 노력을 하기 위해서면 솔직하게 저희한테 얘기를 해주시는 게 맞는 거잖아요. 고양이를 솔직하게 어떻게 했고 어떻게 했고 몇 마리를 밖으로 버렸고 몇 마리를 묻었고. 왜냐면 고양이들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 화단에. 맞잖아요. 좋은 곳에 묻어줘야지. 그죠? 예, 그러니까 그 솔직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버리기 전에는 이사 전에는 그냥 짐 정리 싹 하고 고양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사하는데 다 데리고 가야 되나
아, 이사를 왔는 집이구나, 여기가.
예, 이사를 해야 되는데 다 데리고 가야 되나 이 전체를.
예. 예.
근데 부모님한테 말했죠. 여기 이사하는 집에 부모님 지원을 통해서 갔으니까.
예.
그래서 물어봤죠.
예, 예.
근데 물어봤는데 안 된다. 고양이 다시 데리고 가는 순간 연을 끊어버린다. 다시는 고양이를 키웠다가는.
아, 다시는 고양이를 키웠다가 부모님이 혜림 씨랑 연을 끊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구나.
네, 아니 전체 다 있었어요.
그때 고양이 몇 마리 있었어요?
그러면 새끼까지 다 포함하니까 스물 몇 마리, 몇 마리 정도,
예. 예. 24마리?
한 6, 7마리?
예, 여섯, 일곱 마리 있었으니까.
예, 예. 한 30마리 내외네요. 예.
예, 다 데리고 가는 순간 너는 연락도 하지 말고 지원을 싹 끊어버리겠다.
예.
이미 지원을 했는데 나.
아, 예. 아, 부모님이 이사하시는 집에 대해서 보증금이나 이런 월세 자체 경제력을 좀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시기로 했는데, 혜림 씨가 이사갈 집에 고양이를 다 데리고 간다고 하니까 경제력을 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부모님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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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요.
끊겠다 이랬는데 아니 나는 이 집에 놔두고 어떻게 그 혼자 갈 수 있나. 그 엄마가 얘 딱 집에 와서 짐 정리를 할 때, 아니 그 집에 데리고 가지 말고 네가 알아서 하든지 뭐 네 전남자한테 말하든지 알아서 처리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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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처음에 전남자한테 연락을 했죠. 고양이 어떡할 거냐, 시골집 좀 데리고 가라.
시골집에.
예, 대여섯 마리 정도는 데리고 뭐 어떻게든 데리고 가라 그랬더니 안 된대요. 자기는
그래서 짚고 넘어갈게. 전 남자친구도 그 고양이 건에 소유권이 있어요?
같이 사료도 주고 뭐.
예. 아니, 그러니까 그 고양이를 몇 마리를 키워야 되는 권한이 있어요? 그 고양이가 어떻게 보면 혜림씨 고양이.
네, 고양이 있는데 어차피 데리고 갈 거면은 뭐
데리고 간다 말을 안 했다면서 전 남자친구가.
말 안 했는데 그 전부터
예. 그러니까 전 남자친구한테 왜 고양이 5마리를 키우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여유가 없어서?
내가 얘기를 했어요. 경제적 여유가 없으니까 데리고 가라. 어차피 그쪽도 뭐 강아지도 키우고 저 강아지 피해서 고양이도 키워라. 난 데리고 갈 의미도 없고
이유가 없다. 나한테,
이유도 난 데리고 갈 이유가 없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왜 이유가 없냐 물어봤어요. 그런 땅거지 같은 시골에 뭐하러 고양이를 데리고 오냐.
오케이. 전 남자친구 얘기는 오케이.
응.
그래서 데리고 이사를 왔네?
왜요? 일단 있었어요. 저는 왔죠. 엄마가 고양이를 다 데리고 갔죠. 데리고 갔는데 애들에게 엄마가 처음에 이러더라고. 너 고양이를 버리든지 말든지 이렇게 일하래요. 버리든지 말든지.
아니, 그때는 남자친구가 그렇게 얘기했다며.
남자친구가 처음에는 얘기를 했어요. 버리고 말든지. 근데 나중에는 이사하고 나서 엄마가 집에 갔죠.
어디 집에 가요?
전집에. 이사하기 전집으로. 전집에 치울 건 치우고 뭐
저번에 부모님은 남자친구랑 상의를 해서 해결을 하라고 했다며요.
상의를 하라고 했는데 이사하기 전에는 엄마가 부모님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거는 거짓말.
아니, 왜 없던 얘기가 갑자기 자꾸 튀어나와요? 이때까지 안 했던 얘기를. 그때는 왜 얘기를 안 했어요? 네?
무서워서
네?
그냥 어떻게
아, 무서워가지고.
혜림씨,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마요. 무서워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얘기를 해주세요.
네. 자, 전집에 짐을 가지러 갔다. 자, 전집에 짐 중에 고양이가 포함되어 있나요?
짐 중에 애들 거 하고 제 거 하고 다.
그러니까 이사를 갔으면 그 고양이를 다 데리고 갔어요. 요 지금 이사한 집에.
아니요, 그냥 고양이만 놔두고 제 집만 일단 나오고 고양이를 데리고 나올라 했는데 뭐 냄새 난다고.
예, 나올라 했는데.
어차피 데리고 가도 냄새가 나는 뭐하러 데리고 가냐면서.
그러니까 고양이를 데리고 간 거잖아요. 지금 이사한 집에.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이사한 집 아니에요?
이사한 집은 아직 아무것도 안 키우고 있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사한 집이 살고 있는 집 맞죠?
네.
그럼 이사한 집에서 고양이가 20몇 마리가 있었잖아요.
이사하기 전 집에 저는 이사를 했고.
예. 그러면 이사를 했고 이사하기 전 집에 고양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네.
그럼 고양이를 이사하기 전 집에서 버렸다는 거예요?
네.
이사하고 나서는 고양이를 버린 적이 없고 화단에 고양이를 묻은 거는 전 집에서?
네요. 네, 전집에서.
그럼 고양이를 몇 마리 묻었어요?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전집에서 제가 화단에 한 마리고 제가 두 마리를 봤었어요.
네. 네.
아니, 숨을 쉬고 있던 고양이랑 박스 안에 있던
거기 안쪽에 뭐 철 가스 배관 문이었는데 거기 안에 고양이 새끼가 있었어요.
숨을 쉬고 있길래 가서 그땐 여름이었거든요.
네.
물로만 해가지고 일단은 살려두려고 했는데 딴 고양이들은 이미 숨을 멎은 상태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두 마리가 정도 있어가지고 하단에 좀
자두가 턱뼈가 부서져 있었대요. 그건 왜 부서진 것 같아요?
고양이는 얼마 전 제가 키우니까 때린 적은 없는데 키울 때는 아무 증상이 없었거든요.
네. 네.
사고가 나서.
사고가 났으면 자두가 죽었지 않았을까요? 만약 차랑 이렇게 사고가 빵 났으면은 자두가 죽었지 않았을까? 근데 걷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턱뼈랑 눈이 지금 적출된 상태인데 뭐 눈 적출된 거는 솔직하게 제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턱뼈는 왜 부서졌을까요?
고양이 싫다고 때리는 게 아닐까.
네. 아, 때린 게 아닐까? 추측이잖아요. 팩트를 알아야 돼, 팩트를.
저는 키울 때 고양이 때린 적이 없어서.
때린 적 없어요?
없어요.
굶긴 적은 있고 있다?
많이 때린다 해도 궁디팡팡 정도?
엉덩이 그냥 이렇게 살살 때리는 정도?
기분 좋게 그거 빡.
시골집에 있는 전 남자친구가 때렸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혜림 씨 무서워하지 마요. 우리는
근데 그분 말로는 혜림 씨가 그렇게 했다고 했잖아요. 기억나죠?
네.
네, 그 얘기는 어떤 얘기예요, 그러면?
고양이를 때렸다.
막 밀치고 저리 가라고 하고 귀찮은데
아, 그거는 자기가 막 비염 있다고 코에 털 들어간다고 막 이리 밀치고 저리 밀치고 그런 것 같아서 제가 그때 앞에서 이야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거는 이제 전 남자친구는 혜림 씨가 그렇게 했다고 했는데 혜림 씨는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저는 막 온다 해도 좀 옆에서 특히 그때도 어미들은 놔두고 옆에 자는 애들은 놔뒀는데 그 남자는 비염 있다고 옆에 오지 말라고, 옆에 원래 사람들 같이 자면은 여기 고양이 옆에도 오고 여기도 오고 여기저기 배 위에도 올라오잖아요. 근데 특정한 애만 배 위에 올려주고 나머지 애들은 자기 자는데 비염 있다고 옆에 밀치고 막 집안에 들어가라 하고 이러니까.
지금 제가 질문했던 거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전 남자친구분은 혜림 씨가 고양이를 밀치고 저리 가라고 하고 밀었다고 뭐 때렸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혜림 씨는 전 남자친구가 했다.
전 남자친구가 했다. 아,
서로가 고양이를 때렸다라고 하는 입장이에요.
그럼 둘 중 하나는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맞죠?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네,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야
괜찮아요.
네, 둘 중 저랑나 뭐 그쪽이나
돼요.
솔직히 괜찮아요.
거짓말을 하는 것 같은데.
네.
근데
혜림 씨 한 번이라도 때린 적 없어요?
저는 없어요. 제 눈으로 제가 직접 눈으로 보는 증인인데 그쪽에서는 잘 때 그런 건지 기억이 안 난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고양이 키우는 입장으로서 다 보긴 보는데 밤에 완전히 불 끄면 무서워하잖아요.
근데 주방에 불 켜면서 어디 움직이나 뭐 사고 칠까봐 이런 거 그런 것도 다 지켜보는데 자기는 뭐 나가든지 말든지 뭐 신경도 안 쓰니까 밥을 먹든지 말든지. 저도 주인이지만은 같이 살지만 고양이를 보는 입장으로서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때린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는.
고양이를 그러면 묻은 사실은 있어요?
묻은 거요.
묻었어요?
그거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것만 했고 보기만 보고 그랬어.
고양이 굶긴 적도 있고.
몇 번 공기다가 한꺼번에 주고 저희가 또 형편이 어려우다 그쪽에서.
그러니까 형편 어려운 건 저도 잘 알아요, 혜림 씨.
네.
형편 어려운 건 저도 잘 알고 일단 지금 혜림 씨가 고양이를 어떻게 했는지가 지금 제일 중요하고, 고양이가 나머지를 몇 마리를 창밖에 했어요. 스물 몇 마리 다 창밖으로 했어요?
예, 말도 새끼 고양이는 너무 어리니까 창문에 살짝 이렇게 목덜미 잡고 얌전한 애들 먼저 예, 먼저
내보냈다고요?
그걸 근데 하루 만에 다 했어요?
하루
하루 만에 다 했어요?
네, 하루 만에
하루 만에 28마리 정도를?
스물 몇 마리를?
새끼 빼고 그때 5마리 새끼.
23마리네. 맞죠?
네,
23마리 중에 지금 사체로 발견된 게 8마리고, 그 다음에 지금 구조가 된 게 2마리고, 그럼 5마리는 지금 행방을 모르는 상태고, 새끼 고양이들은
네, 8마리. 2마리. 네. 네, 행방을 제가 갔다 오니까.
이사를 하고 그 집에 다시 가니까 박스 안에 있던 5마리의 아기 고양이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네. 흔적도 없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제가 왔을 때 남자친구는 그때 그 전에 왔을 때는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제가
그럼 그 새끼 고양이가 어디 갔어요? 뭘 타고 이렇게 막 도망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젖먹이었어요?
네, 젖먹이 정도였었어요. 태어난 지 3개월도 안 된 고양이였거든요.
태어난 지 3개월도 안 된 고양이가 어떻게 없어졌지?
이걸 다 찾아보니까 혹시나 애들이 뭐 죽였으면 핏자국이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핏자국도 없고.
그러면 이사를 언제 했어요? 6월 며칠 날 했어요?
네, 이걸
그러니까 며칠 날 했어요 혹시? 6월 28일 날 저 사람이 이사를 했다고 했고, 6월 28일 날 당일 날 그럼 23마리를 버린 게 돼요, 현실적으로.
네. 그렇죠.
근데 저 사람한테 다시 물어봐야 돼요.
현실적으로 맞죠? 네, 제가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이사한 전집에서 버렸다는 거예요?
네.
이사하고 나서 버렸다는 거예요?
이사한 전집이죠.
그럼 그 전집에서 고양이를 28마리 정도를 버린 거 이사를 온 거네? 그럼 새끼 고양이들은 지금 그 행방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행방을 지금 찾아야 돼요. 나머지 아이들을 다 찾아야 되는데 5마리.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말이 지금 계속 이상해가지고 여러분들 여기 이 사람이 뭐 말할 때마다 이러거든요. 이런단 말이야. 눈을 깐단 말이야. 그게 거짓말을 할 때 나오는 특징이래요. 밥 안 줬어요?
못 줘가지고 애들이.
그러니까 밥을 줬어요, 안 줬어요? 못 줬어요? 그러면 11일부터 19일까지 밥을 안 준 거네요. 새끼 고양이들한테. 그죠?
네.